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TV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매물은 경남 남해에 있는 노을이 너무너무 이쁜 펜션 전원주택 부지 매매 소식이 되겠습니다. 좌측에 항공촬영 영상 컷으로 몇 가지 좀 짚어드릴 텐데요. 자, 이쪽이 남해바다입니다. 남해바다. 네, 남해바다 전망이 완전히 확보되는 오늘 매물 위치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됩니다. 거의 정사각형에 가까운 매물이 되겠고요. 여기 보시면 실제 현장 현황으로 가보면 요게 1단, 요게 2단 이렇게 단이 좀 나뉘어 있는데 실제로는 한 필지입니다. 네, 요거 참고하시고, 그리고 여기가 보시면 도로가 이렇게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래서 토목이나 이런 거 간단하게 인허가 받으실 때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이고요. 좌측에 네, 펜션, 오른쪽에도 펜션, 그리고 뒤쪽에 조금 더 위쪽에 펜션을 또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펜션의 최적지라고 일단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들도 네, 제거하시고 전망을 확보하시면 되겠습니다. 전원주택으로도 상당히 제가 볼 땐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 개 정도로 해서 아랫단 이렇게 지으시면 뭐 형제 자매분이라든가 가족들끼리 오셔도 될 것 같고요. 두 개 정도는 충분히 짓고도 남을 면적이 나옵니다. 자, 오늘 매물 이렇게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가격이라든가 면적 등은 제가 현장 브리핑 영상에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 드릴 테니까 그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펜션이나 전원주택 부지, 그리고 바닷가 토지, 강변 토지 편하게 접수해 주시면 제가 현장까지 이렇게 발품 팔아서 이쁜 영상으로 또 소개해 드릴 테니까 편하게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네, 제가 지금 요즘 너무 더운데 여기 현장에 나중에 보시면 제가 정말 더워 보일 거예요. <laughs> 네, 더워 보이는데 열심히 발품 팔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러면 현장 항공 촬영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고 현장 발품 브리핑으로 또 계속해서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장으로 함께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TV입니다. 네, 아주 멀리서 달려왔습니다. 왜냐, 여러분들께 아주 멋진 땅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여기는요, 경남 남해입니다. 남해, 푸른 남해 바다가 한눈에 들어오고 석양이 너무나 이쁩니다. 제가 눈을 뜨지 못할 정도로 아주 석양이 이쁜 경남 남해 펜션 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 특징을 좀 몇 가지 좀 짚어드릴게요. 지금 여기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실제로는 한 필지예요. 한 필지인데 여기 계단 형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1단, 2단 이렇게 전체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도로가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네, 바로 뒤에 있어요. 그리고 이 주위에는 펜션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옵니다. 왜 그러냐면 여기가 라인이 끝이에요. 저희 토지가 있는, 네, 오늘 매물이 있는 곳 쪽이 끝이에요. 지금 보시면 나무들이 많이 나와 있는데 저 나무들은 제거하셔도 됩니다. 이 주위에 있는 펜션들 다 몇 개만 남기고 조망을 확보하기 위해서 다 걷어내셨어요. 그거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모양은 네, 아주 이쁩니다. 네. 그리고 여기 뒤에도 네, 펜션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아주 이쁜 땅인데요. 일단 펜션이 바닷가를 끼고 있다는 게 바로 남해에서 있었으면은 아주 핵심 키포인트가 되겠죠. 그만큼 오늘 매물은 바다를 바로 접하고 있어서 전망 다 나오는, 네, 그런 매물이 되겠습니다. 계속 강조를 해봐도 <laughs> 똑같은 말만 드릴 수밖에 없네요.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여기 아름다운 석양을 배경으로 삼고 해서 곳곳으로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가격, 면적 등은 영상 보시면서 후반에 자막으로 안내를 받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정말 열심히 발품 팔지 않습니까? 네, <laughs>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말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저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쫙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여러분, 이제 제가 현장 발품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자, 여기가 윗단입니다. 지금 윗단인데요. 제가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여기 윗단 그리고 아랫단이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죠. 제가 하나 내려가 볼게요.
네. 조심해야죠. <laughs> 네. 자, 보시면 옆으로 한번 쭉 돌아봐 드릴게요. 지금 현재는 경작을 하고 계세요. 네, 경작을 하고 계신데, 네, 이렇게 보시고요. 아주 멋진 바다 전망 함께 나옵니다. 네. 자, 그리고요, 경계를 한번 보시면, 네, 지금 여기 보이는 여기까지 경계가 쭉 이어집니다. 여기까지 경계가 쭉 끝까지 이어지는데 제가 저기까지는 못 들어가겠네요. <laughs> 자, 그러면 자, 여기 눈부십니다. 정말 석양이 이렇게 너무 멋진 곳이네요. 자, 이렇게 이쪽만 해도 상당히 넓어 보이는데 아래쪽으로 또 이어집니다. 자, 조금 더 움직여 보겠습니다. 와, 이 석양을 보니까요, 옛날 제가 완전히 어릴 때는 아닙니다만, 네, 노을이라는 노래 있죠? 네, 그 노래가 떠오르네요. 조금 불러봐요. <laughs> 네. 자, 여기 두 번째 필지에 왔습니다. 노래는 다음에 들려드릴게요. <laughs> 자, 여기 두 번째 필지 훨씬 더 넓습니다. 네. 이 해가 지가지고요. 해가 져서 조금 어둡게 보일 텐데 여러분 양해 부탁드립니다. 조금 밝게 조정을 해드릴게요. 자, 저기 위쪽까지 올라갑니다. 지금 여기 뒤편에 보시는 이쪽은 조금 전에 봤던, 예, 윗단에 있던, 네, 거기에 경사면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더 갈 수 있어요. 예, 갈 수 있는데 <laughs> 전 못 가겠습니다. <laughs> 예, 풀숲이 너무 우거져서요. 네, 모기도 많고요. 지금 해질녘이 되니까 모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하지만 이건 뭐 펜션 사업하는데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자, 여기 지금 보시는 이, 예, 경계 보이시죠? 네, 여기까지 계속 이어집니다. 네, 이렇게 해서 앞까지 나오는데, 자, 여러분 앞쪽 바다 보이십니까? 한번 당겨 드릴까요? 와, 멋지지 않습니까? 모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지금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 끝 아래쪽은 바닷가 해변가입니다, 여러분. 네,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오른쪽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아주 넓은 대지입니다. 전원주택으로 집을 짓기엔 좀 너무 넓어 보이긴 한데, 또 전원주택도 사실은 뭐 가능하겠죠. 네. 그리고 이 그 고목들 있죠. 해안가 고목들은 철거가 아니죠. 제거를 네, 하시면 앞쪽 조망은 온전히 우리 걸로 돌아오게 됩니다. 자, 여기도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아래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 보이나요, 여러분? 예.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여기 있는 이곳이 그냥 끝자락이라 보시면 돼요. 끝자락이라서 아래쪽은 거의 바닷가로 바로 이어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계속 조금 더 걸어볼게요. 네. 네. 해가 져가지고요. 자, 그러면 약간 밝은 데로 올라가서 이제 여기까지 경계긴 한데 밝은 데로 올라가서 마무리를 좀 지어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 자, 여기 경치가 너무너무 좋긴 한데 조금 더 올라가겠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 지을까요? 네, 석양을 보면서 마무리 좀 짓까 합니다. 자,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경남 남해입니다. 경남 남해 펜션 부지, 바닷가 바로 끝에 있습니다. 바닷가 바로 붙어 있는 아주 큰 면적의 펜션 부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볼 때는 아주 멋진 건물만 지으신다면, 예, 고객분들은 충분히 찾아오실 수 있는, 네, 일부러 찾아오실 수 있는 그런 명소, 장관, 네, 그런 거 다 호칭, 네, 별칭까지 다 받을 수 있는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정말 멋진 곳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매물 오늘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 마무리를 짓기 전에 여러분, 힘드네요. 올라왔더니. <laughs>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열심히 발품 팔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로 저는 쑥쑥 먹고 자랍니다. <laughs> 자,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